아, 토끼 패니까 마음이 좋진 않네. 번개야 도와다오! 아하, 세상 행복하군요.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불러요. 아, 호두라 누나 도와주세요. 세 개짜리 돌멩이 세 개짜리. 오, 계단에서 호돌이가 끊었어. 어딜 가? 어딜 가? 가지마, 나랑 놀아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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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라고! <laughs> 와보라고! 호돌이, 호돌이, 호돌이도 같이 맞고 있으면 어떻게 누나 도와줘야지. 그냥 삼만 원 주고 싶으면 주고 싶다고 얘기를 해요.
결투장 미션을 하기로 선택했다. 선택의 신!
삼 판 이 선 손 풀고 가실래요? 삼 판 이 선? 님과 같이 하는 게 삼 판 이 선이요? 아이, 미션을 걸어주셨는데 어떡해요? 자, 자결 십 채널입니다. 오, 검신! 어, 토끼 뭐예요? 이 아바타 이쁜 거 어떻게 알고 왔어? 아, 대검. 아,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대검이 저렇게 생겼는데 범위가 넓다는 거야. 호돌이 잘한다. 아, 토끼 패니까 마음이 좋진 않네. 번개야 도와다오! 아하. 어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! 야! 맹룡 카운터는 기가 막히게 치시네요. 세상 행복하군요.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불러요. 아, 호두라 누나 도와주세요. 세 개짜리 돌멩이 세 개짜리. 오, 계단에서 호돌이가 끊었어. 어딜 가? 어딜 가? 가지마, 나랑 놀아. 아, 어디 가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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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라고! <laughs> 와보라고! 호돌이, 호돌이, 호돌이도 같이 맞고 있으면 어떻게 누나 도와줘야지. 아이씨. <laughs> 자, 이제 삼만 원은 벌어야 되니까 빡겜 들어가겠습니다. 으하, 으하하하하. 본인도 또를 주체 못해가지고 어? 실수를 하시는구만. 아, 비자로스 핀 오겠지. 지금 오시라고 이때. 어? 이겼다. 어, 왜 봐줘요? 어, 왜 봐줘요? 아이, 뭐야. 그냥 삼만 원 주고 싶으면 주고 싶다고 얘기를 해요. 아이, 정말 진짜. 어디 보자. 가만히 있어보자. 어, 음, 마음이 변하시기 전에. 야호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서비스, 서비스 한 판 더. 에, 오! 아이, 아이, 대검님은 저기서도 슈하냐고요. 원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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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코. 아, 아, 호, 아! <laughs> 야, 얄짤없구만. <laughs> 아, 수금 버프 종료. 아, 고생했습니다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